그게 작고 귀여워요. 어 하면. 어. 어어 <laughs> 어, 여기 길이 예쁘다. 근데 야, 이런 데 봐라 되게 한산한 장면, 다 붙인 거 아니야? 그 그지? 아, 여기 진짜 예쁘다. 모자, 얼마예요? 이게 <laughs> <laughs> 음? <laughs> 요게, 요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먹물 들어있는 게. 와. 여기 아, 모델 한번 해줘. 역시 느이 있어. 가파도에 들어가서 요리를 해야 되니까 가파도 특산물을 이용한 음식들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 먹물쁜데요 음, 이게 그릇에 파도가 치는 거 말이에요. Yeah. keep me safe 야 이거 같은데? 여기? 아 요렇게 해놓고 저+ 저 뭐야 직접 놓고 여기고만 근데 여기도 뷰가 진짜 음, 너무 피우가... 너무... 뷰가 좋다 오오오 일단은 오쪽을 먼저 오오오오오오오오이오오오 오케이, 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파도 yeah. 치는 것처럼. 예뻐요. 오이. 아, 좋아. 앞으로 이게 되게 명소가 될것 같은데. 이것저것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아 좋아 네. 일단 얘 프로페셔널이야 소문 진짜 가야 하더라고 고기국수 비법 좀 제가 좀 배우고 싶어 가지고 가파도 만의 음식 대표 음식 같은 걸 하고 제가 비벼 드실 수 있는 그... 아 비벼 먹을 수 있는 거? 네, 가파도에서 먹을 수 있는 특색 있는 뒷반. 응. 뭔지 감 잡았어요. 응. 와, 얘이야 뭐 우리 대박이다 Ooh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Mm. Ah 아, 그자 야, 어떻게 왔어? 갑니다. 가자, 정리하려면 일해야죠. 빨리! 준비! 달려라, 고향열차. <laughs> 그리운 나의 가파도 그렇죠. 예전 그 가파도라는 곳을 이분들이 청춘을 맞춰서 이 가파도가 여태까지 이제 건강이 잘 있는 건데, 이쯤 와서는 그분들을 위해서 마을에 가게, 요거를 이제 그 만들었거든요.